아이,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댕댕이 사랑입니다.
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맏언니부터.
네. 언니라고 부르던가요?
언니.
어? 이번 recording에서 소연에게 가장 많이 들은 말은? 뭐지?
언니.
다시 한번 해볼게. 다시 한번 해볼게. <laughs> 다시인 것 같습니다.
다시.
다시.
그래, 다시.
음.
나도 핑크.
왜 이렇게 뭐 비밀스럽게.
디즈니 속 공주님이 된다면 어떤 공주?
아, 이거 내가 뽑았어야 됐는데, 공주 질문.
나는 아, 너무 어려운데. 저는 에리엘을 하겠습니다.
어?
Look at this stuff. Isn't it neat? Wouldn't you think my collection's complete? 네.
오.
어렸을 때부터 너무 좋아했던.
그럼 저도 좋아해요? 나 뭐 같아?
뭐 같은 건 모르겠고 뭐 <laughs> 그 Sleep Sleeping Beauty?
아, 제가 잠이 많으니까.
저 아니면 벨 좋아할 수도 있겠다. 민 헉, 미녀와 야수.
음. 헉, 미녀였어요, 미녀. 네, 좋습니다.
벨 좋아할 것 같습니다.
<laughs> Super Lady 엔딩 요정 보여주기. 맨 마지막 뭐지? 이거 이렇게, 이렇게 끝나잖아요.
아, 이거 이거 이거.
앙.
뭘까요?
뭘까요? 왜 이렇게 비밀스러워.
옆 멤버보다 내가 이건 낫다. 너무 많은데? 뭘로 하지? 너무 많은데 뭘로 하지?
웃기네, 정말.
어, 일단 키가 좀 더 크고요. 어, 미모도 조금 <laughs> 선하지 않은.
옆 멤버 어부바하고 Super Lady 부르기.
잠깐만, 어부바가 뭐예요?
저 이렇게 업고.
너 업을 수 있겠어?
나 근데 저 힘세요. 하나, 둘, 셋.
Lady, lady, call me super lady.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야생자매입니다.
야생자매. 근데 우리 요즘도 하나 생겼어.
아이들의 막내 라인.
막내 라인.
나한테 뽑을까 이제?
네.
네. 대답하면 돼.
아, 아니?
아, 리액션. 리액션 잘해.
리액션 하면 돼요. <clears throat>
우와! 와, 이거 뭐야?
우와!
우와!
Super Lady Killing Part 불러주기. 어, Killing Part? 아, 미영 언니 파트 이거. 아, 아파 다 불러줘.
읽어보자.
아, 아.
Killing Part 불러주기예요.
아, 그러면 나 소연 언니 아, 오프닝을 할게요.
아니. 한번 불러줘.
<clears throat>
야, 너 메인 보컬 될 수 있는 기회가 왔어.
알았어, 나 보여줄게요.
네.
<clears throat>
오, 육, 칠, 팔.
Super Lady.
Wow, wow. 되게 쉽게 불러.
어때?
야, 다음 너다. 다음 인트로.
네, 네, 네. 내가 맏언니가 된다면
어, 나 맏언니 되기 싫은데? 나는 어리고 싶어. 나 우주주 받고 싶고, 챙김 받고 싶어.
나 맏언니 되고 싶어.
너한테 질문이네, 그러면은.
나 맏언니 된다면 일단은 지금 퇴근은 합니다. 바로 퇴근할 수 있어.
어.
애들아, 언니 믿어.
아, 그래. 퇴근. 그럼 나 이거 끝나고 간다.
어.
너 책임져.
어.
어.
<laughs>
남은 파트 너 혼자 찍어. 나 여기서 Super Lady 혼자 다 쳐.
어.
오케이. 나는 언니였으면 난 되게 잘 챙길 것 같아, 솔직히.
빡셀 것 같아.
아니야, 안 빡세. 나는 맏언니 되면은 막 일주일에 한 번씩 모임.
아, 나 진짜 싫어. 너 왜 이래?
그리고 한 달만 한 번 회식.
어, 진짜. 토마토 게임.
야! <laughs> 저희 이거 할 거거든요?
왜 이렇게 알아?
진짜 슈화는 진짜 엄청 못해요.
만만하게 보면 안 돼.
만만하게 봐. 자, 가자. 도, 도.
마.
야, 자, 엉덩이, 엉덩이로 오기 이름을.
잠깐, 잠깐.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다시, 진짜, 다시 한 번만.
진짜 한 번 집을 기회 준다.
다시. 음.
도, 도, 마.
마. 더.
야, 자, 오기로. 우, 오, 잉.
소연에게 가장 많이 듣는 말.
저 진짜 있어요. 소연이가 이번에 할 때마다 끝나고 우기 너 왜 이렇게 잘해? 솔직히 진짜 이번에 네가 제일 잘해. 진짜 이거는 진짜예요.
언니, 나만 하는 거 아니었어?
진짜. 그, 그, 그러니까 너한테도 그랬어?
<laughs> 어.
너가 제일 잘한다 그랬어?
어.
뭐야? 뭐 이렇게 뭐 막, 막내들 뭐 놀고 놀려. 어? 더 행복한 것은 네버랜드 만나기, 스케줄 퇴근. 와우.
그냥?
이 순간, 이 순간, 이 순간은요.
지금 이 순간이야. 이 순간.
저는 스케줄 퇴근이요.
나도 스케줄 미안해.
네, 왜냐면요. 스케줄 빨리 퇴근하고 자고 이제 네버랜드 만날 준비를 해야지.
네버랜드는 말해. 빨리 컴백해야 돼.
그지?
맞아.
퇴근하겠습니다. <laughs> 네. 근데 솔직히 스케줄 퇴근해야 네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아, 좀 맞아.
네, 이건 뭐 동시에 존재하는 거니까.
네.
네.
오! 이렇게 열면 되나? 안 열리는데?
언니 슈퍼 파워 보여줄게.
어.
뭐야, 언니?
이러네. 바닥에 밟아, 바로 밟아야 되는 거 아니야? 오늘 가장 섹시한 멤버는? 어, 어떻게 이렇게 둘이 두고 이걸 물어봐요? 제 생각에는 저인 것 같습니다. 다음 할게요. <laughs> 야, 가려.
얼마나 섹시했는지 한번 보여주시오. 또, 또, 또 벼 쓴다. 벼 쓴다. <laughs> 이십 대의 힘.
아, 이 손톱 때문에 안 열려요.
자, 열게요.
어, 단 하루의 휴가가 주어진다면 하고 싶은 것. 하루?
난 마사지 받고 싶어요. 전신, 아로마. <laughs>
좋은데? 그러면 하루 동안 성심당에 갔다 올래요.
빵집, 그 유명한 빵집?
음, 빵집. 음. 저는 빵을 진짜 다 좋아하는, 저는 개인적으로 식빵을 좋아합니다.
맞아. 해외, 해외 가자마자 항상 식당 이만큼 사요.
네. 맞아요. 아무 맛 안 나는 빵을 좋아해요.
맞아. 이 언니 참.
왜? 마니, 마니아층이 있어요.
그래, 맛있어. <laughs> <clears throat> 연 멤버에게 칭찬 세 가지. 어, 나, 나, 나.
우리 슈화는요, 일단은 예쁘고 또 어...
예쁘고 좀 특별한 거. 더 특별한 거. 그!
발이 엄청 귀여워.
<laughs>
발이 엄청 귀엽고요. 배 귀여워. <laughs> 애기발이랑 뭔가 애기, 애기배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배.
너무 귀여워요. 저희 멤버들이 다들 좋아해요. 슈화의 배랑 발. 가끔 인스타 올라와 사진.
세심하니까. 아니야.
안 올려?
찾을 것 같아. <laughs>
이거 내가 해볼게. 어.
오.
어?
뭐, 왜?
대박. 다섯 살 슈화 대 슈화 다섯 명.
다섯 명.
나는 다섯 살 슈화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다섯 살 슈화는 뭐 조그맣고 귀엽고 컨트롤 될 것 같은데?
나, 나 아니 없었어.
아니 없었어? 다섯 살 때?
나 다섯 살 때.
왜?
<laughs> 그래서 항상 가수들 항상 나 우, 웃고 있었어.
다섯 살 때 왜, 왜 없지? 그래? 지금 슈화 다섯 명?
근데 좀 신기하잖아요?
와.
한 그룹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그니까요.
음, 끼가 많아.
신기하네요. 근데 뭐 그렇게 원하지 않아요.
<laughs>
네. 갓챠 삼십칠 끝!
퍼포먼스 삼십칠도
많이 봐주세요.
사랑해주세요.